브로드컴 지금 실적 발표 빠지고 있는데 차익 실현 많이 오른 것도 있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 보시나요? 일단 브로드컴의 주가 자체만 보자면 여전히 고평가이기는 해요. 사실 그 이번에 실적 발표 후에 주가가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죠. 예, 그런데도 여전히 피이알이 백이 넘어요. 예, 그러니까 확실히 고평가고, 물론 이게 좀 반도체주들이 일반적으로 피이알을 높게 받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섹터 평균보다도 확실히 높은 수치기는 합니다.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월가의 전망은 여전히 좋아요. 브로드컴을 바라보는 전망이. 이번에도 보면은 브로드컴 실적 발표한 다음에 이름빨 좀 날린다는 기관들 중에서 브로드컴 목표 주가를 낮춘 기관이 단 한 군데도 없거든요. 다 좋게 보고 있고 다 기다렸다는 듯이 목표 주가를 올렸어요. 지금 이미 이렇게 고평가인데도, 그것도 뭐 지금 주가랑 얼마 차이 안 나게 올린 것도 아니라 또 화끈하게 올린 기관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좀 확실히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만한 요소인 것 같아요. 이렇게 기관들이 단 하나의 이견 없이 동시에 좋은 투자 의견을 쏟아내면 그 주식은 좀 잘 가는 경우가 많아요.